안녕하세요. 파치리스가이오가의 파치리스입니다. 가이오가 빨리 오세요.
싫어요.
왜요? 오늘은 포켓몬 먹방을 해볼 건데요. 이거랑 이걸 준비했습니다. 먼저 피카츄 계란과자부터 먹어보도록 하죠. 음, 이제 피카츄 계란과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계란과자랑 완전 비슷하게 생겼네요. 음, 완전 부드럽네요. 근데 이거 제가 못 읽었는데 여기 포켓몬 서클칩이 들어있다 하네요. 여기 있다. 오, 뮤츠! 좋다. 그 다음 이것도 원래 까놨는데 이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음, 초코별 맛있어 보이네요. 음, 우유랑 먹으면 좋을 것 같네요. 여기 있는 거는 안 보이는데? 뭐지? 음, 버터플이네요. 뭐 어쨌든 이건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영상이 너무 짧은데. 우유를 가져오도록 하죠. 우유를 가져왔는데요. 우유랑 같이 먹으면 진짜 금상첨화일 것 같네요. 찍어 먹어보도록 하죠. 오, 비주얼. 음, 진짜 맛있다. 이거 이게 또 우유랑 잘 어울린단 말이죠. 음, 음, 가이오씨. 그럴 거면 그냥 먹으시던 거예요.
계란과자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거면 그냥 어, 가이오가 소개를 해야죠.
안녕하세요, 가요가입니다.
우유를 벌써 거의 다 먹었네요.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